시작된 거야?
응, 떴어.
여러분 안녕하세요, 성규입니다. 아, 되게 어색하네요. 오랜만에 브이앱을 하니까. 와, 지금 접속자 엄청 올라가고 있어요. 여봉2가 나왔어? 아, 그렇구나. 아, 이거구나. 이거. 이쁘다. 더 이쁜 것 같아요, 예전 거보다. 예전 거도 이뻤지만. 아, 별로예요, 여봉2? 네, 여봉2가 너무 이뻐요. 저도 이쁘다고 생각해요. 네. 아, 색도 변한다고요? 아, 오늘 착장. 나 왜 이렇게 저는 왜 이렇게 어색하죠? 이런 옷을 입으면? 멋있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코디님 사랑한대. <laughs> 성열이가 올린 사진을 봤어요. 근데 봤는데 제가 그래서 성열이 사진 하나 올리려고 사실 제 핸드폰에 저장된 게 하나 있거든요. 근데 성열이한테 그걸 보내주면서 기대에 복수할게 이렇게 보냈더니 제가 군대에서 <laughs> 낮잠 자고 있는 사진을 성열이가 하나 더 찍어놨더라고요. 그래서 올려봐 라고. 그래서 내가 이거 언제 찍었어 했더니 혹시 몰라서 대비를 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당분간은 복수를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다들 건강하시고 또 조만간에 제가 브이앱을 할 수 있을 때 또 다시 키도록 할게요. 네, 오늘 짧게나마 이렇게 인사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바이바이. 안녕. 잘 가요. 저는 갑니다. 네, 식사 맛있게들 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어떻게 꺼 이거? <laughs> 이거 바이바이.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2020년 올 한 해 아주 좋은 일들만 가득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